안녕하세요. 여름 본 학교의 고민상담 소장 권효정입니다.
대장 전유진입니다.
노지연님 들어가실게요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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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요즘에 고민 하나 있어요. 저는 유학생잖아요. 근데 항상 맨날 집에만 있고 지금 학교 인터넷 강의하고 있잖아요. 근데 유학생이니까 다른 나라에 와가지고 저는 생활 이런 거 체험하고 싶잖아요. 어떻게 해야 돼요?
아주 화가 잔뜩 나신 것 같아요.
<laughs> 일단 calm down.
그쵸, 당연히.
화가 잔뜩 나셨으니까
Calm down.
예.
저희 고민 상담소는 편안한 분위기에서 상담을 지향하니까 네.
네. 이렇게 비싼 학비 너무 비싸니까
내가 이 돈을 내고 인강을 들어야 하나. 그래서 저번 학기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?
대충 대충 했어요.
대충 했어요.
대충 대충.
친구도 만날 수 없고 이런 외국이니까 말하기 좀 수준이 떨어졌어요.
한국어 약간 실력이 퇴화했다.
맞아요.
어떻게 해야 한국 유학 생활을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?
재미있게 사회 거리 두기 해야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알려주세요. <laughs> 재미있게 한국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게 이런 방법이
음.
한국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방법.
있나요?
일단 대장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, 집에서?
저도 이제 밖에 못 나가니까 침대에 누워서 넷플릭스 봐요.
아, 네. 아, 뭔지 모르겠다, 뭔지 모르겠다.
어. 하고.
딱 그게 한국어 자막이 있잖아요.
음.
그쵸?
그거를 딱 한국어를 들으면서 자막도 보면서 동시에 공부를 하는 거예요.
이건 나쁘지 않아요.
이건 나쁘지 않아요.
우리 엄마는 한국인인데도 한국어 자막을 켜고 봐.
자막을 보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요즘 너무 더워요. 뭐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맞아요.
한국에 있을 때 딱 먹기 좋은 음식들이 저는 여름엔 아무래도 냉면이 아닌가.
냉면이지.
냉면 먹어봤어요. 평양냉면. <laughs>
어우, 평양냉면 낭만이다.
그치만 나는 물냉 비냉이냐 하면은 비냉이야.
저는 물냉면.
나는 회냉면이지.
여름에 뭐 먹지? 보통?
여름에? 한국 음식?
이거 근데 한국 음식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여름엔 역시 빙수 아니야?
아, 여름엔 빙수도 좀 필요하지.
병.
디저트 카페가 많으니까 그런 데 가서 빙수를 먹기도 하고 직접 만들어 먹을 수도 있어.
음. 너 재미있는 것 같은데요?
근데 그 자기가 먹고 싶은 토핑을 막 올려서 먹으면 재밌잖아요.
아.
그리고 예쁘게 사진 찍고.
그리고 빙수 이런 거 빼고 사실은 저는 너무 궁금한 게 이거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?
맞아요. 소개해 주세요. 너무 궁금해요. 가성비 좋은 거, 맛있어 이런 거.
아,
저 약간 어르신 입맛이어가지고, 어른 입맛이어서 전 비비빅도 좋아하고 바밤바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.
비비빅 맛있.
나 갑자기 생각났어.
근데
저 바밤바로 삼행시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봐.
바밤바.
밤.
밤에 먹는
밥.
밥안바.
아,
한 번만 기회를 더 주세요.
네.
바.
누가 봐.
아.
해주세요.
누.
누가 봐.
가.
누가 봐.
가만 보니
바.
밥안 봐. 자, 다음 아이스크림으로 넘어가시죠.
아, 갑자기 생각했던 걸 다 잊어버렸어. <laughs> 제발.
저는 지금까지 하나 제일 맛있다고
밥안 봐.
맛있던 게 뭐예요?
생각하는 거 뭐가 더위 사랑.
더 이상 맛있어.
더 이상
한국
커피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맛있어.
사람인가? <laughs> 외국 사람인가?
맞아, 맞아, 맞아.
저 그 샤베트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뭐지?
아.
그 트위스트 더블 해갖고 그거 좋아해요.
더블 비양.
그 샤베트 있거든요. 그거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헐.
근데 어떤 맛이에요?
위에는 그 크림 바닐라 아이스크림인데 딸기 시럽 올라가 있고 아래는 그 사과 샤베트.
바닐라 맛.
와, 이거 완전
진짜 맛있어.
그럼 저 윗부분 저희 고민 상담소 약간 양치기의 느낌이 있는데 혹시 더 있나요, 고민?
제 취향인데요? 근데 너무 좋았어요. 왜냐면 지금 여름이니까 너무 더워서 짜증도 나고 이런 거 어떻게 말해야 돼요?
맞아.
시원한 거 먹고 싶어요.
도움이 많이
오늘 끝나고 나서 바로 먹으러 갈게요.
딱 먹으러 가시는 건가요?
감사합니다.
저 이제 투표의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.
일단 오늘 고민 상담을 했는데 누가 더 고민 해결에 도움이 됐나요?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제가 뽑히지 않은 이유가 뭐죠?
밥 한 번 때문.
밥안바 때문입니다.
갈게요.
바이바이.
바이바이.